아무리 힘으로 쳐도 거리가 안 난다는 사람, 거리가 안 난다는 사람은 힘으로 친다는 건 결국 몸으로 이렇게 친다는 소리니까 힘으로 쳐도 거리가 안 나는 사람은 팔만 탕 쳐서 거리를 낼 수 있어야 그 다음에 몸이, 팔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통과를 할 수 있어야 그 다음에 몸을 써도 통과가 가능. 팔만 쳐서 자기가 얼마나 거리가 나는지 알아봐야 그 다음에 이제 몸을 써서 거리가 팔로 슬렁슬렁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통과, 통과. 중심 이동 이런 거 다 빼고 팔로 최소한 230은 나갈 수 있어야 팔로 해서 팔이 지나가는데 몸이 막으면 거리가 줄는 거야. 팔이 충분히 한쪽으로 지나가야. 팔로만 살살 쳐도 거리가 한 230은 가야 230. 볼스피드 64. 243, 67. 46, 68. 팔로만 쳐서 최대 비거리가 자기가 얼마인지 알아야. 팔로만 쳐서 자기 최대 비거리가 254. 실제로 몸통 스윙을 해야 거리가 많이 난다고 하는데, 방금 팔로 쳐도 254 가는데 몸으로 친다고 해서 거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게 아니에요. 몸으로 쳐도 몸을 쓰면 쓸수록 팔이 경직이 되기 때문에 몸은 최소한 조금만 쓰고 팔을 많이 쓰는 위주가 거리가 더 나지, 몸을 이렇게 쓰는 게 거리가 나지 않아요. 몸은 최소한 도움, 조금의 도움이고 팔이 결국에는 스윙을 해야 거리가 더 많이 나요. 그래서 만약에 몸을 많이 쓰는 스윙으로 했을 때 <clears throat> 만약에 중심 이동과 몸을 많이 쓰는 걸 했을 때는 몸을 많이 썼어요. 그렇게 해도 260, 261 이 정도 가는데 몸을 좀 줄이고 팔을 좀 더 많이 쓰는 위주. 몸을 줄이지만 팔을 좀 더 많이 쓰면은 아이고 다시 몸을 줄이고 팔을 많이 훅이 났긴 났는데 에이씨 막혔네. 다시 똑같이 거리가 가니까 팔을 쓰나 몸을 쓰나 거리는 차이가 별로 안 나요. 그래서 팔로 그냥 슬슬 이 정도만 쳐도 한 200m는 갈 수 있어요. 슬쩍 쳐도 이렇게 다리를 모으고 슬쩍 쳤을 때 거리가 안 나가는 건 결국 팔을 백스윙해서 임팩트까지만 쓰고 임팩에서 나가는 걸 못 쓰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다리를 모으고 살살 쳐서 거리가 안 나는 사람은 여기서 이런 식의 스윙, 백스윙에서 임팩트까지만. 근데 백스윙을 작게 하고 임팩트를 작게 하더라도 보내는 걸 많이 보내면은 충분히 거리가 가. 보내는 걸 많이 보내는 거. 여기서 강하게 하지 말고 보내는 거.
Ready.
보내는 거.
Ready. Ready. Ready.
그래서 팔, 팔, 살살, 많이,
Ready.
살살, 많이, 살살, 많이, 살살, 많이, 살살.